네, 브레이크 오일 5.1 도트 브렘보 거를 주문을 했고, 이거 온지 꽤 됐는데 지금 교체를 해야 되는데 바빠가지고. <laughs> 그 브레이크 오일은 보통 4.0을 많이 쓰죠. 5.1 도트는 잘 안 쓰는데 이 도트수가 높아질수록 제동력은 향상이 되는데 교환을 좀 빨리 해야죠. 그렇게 큰 차이, 일반 차량들은 뭐 그렇게 큰 차이가 없는데 나 같은 경우에는 직접 내가 교체를 하기 때문에 그냥 5.1 씁니다, 저는. 근데 일반 차량들 대부분 그냥 4.0으로 쓰면 되고, 국산 그 엔진오일도 뭐 좋아요, 괜찮아요. 그래서 교체해서 쓰면 됩니다, 그냥. 근데 이제 그 디스크 패드하고 로터하고 교체할 때 같이 교체해주면 좋죠.